지난 십육 일 현지 시간 기묘한 이야기에서 윌 역할을 맡은 노아 슈나프는 지미 팰런의 투나잇 쇼에 출연해 곧 공개될 이야기의 주요 내용을 폭로했다. 노아 슈나프는 이날 기묘한 이야기 사의 이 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다. 앞서 공개된 기묘한 이야기 사 일 부에서는 뒤집혀진 세계의 빌런 베크나로 인해 호킨스가 또 한 번 혼돈에 빠졌다. 이전 시즌의 데모고르곤, 데모도그 등은 공격만 했다면 베크나는 등장인물들과 유기적인 관계를 맺고 있다. 특히 맥스가 위험에 빠져 있어 일레븐과 친구들이 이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을 담았다. 이처럼 긴박한 스토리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노아 슈나프는 지미 팰런 쇼에서 이 부에서 누군가가 죽고 유혈 사태, 큰 사건이 벌어진다고 폭로했다. 지미 팰런이 그의 말을 끊으며 더 이상 말하지 말라고 했지만 노아는 괜찮다. 누군지 말하지 않겠다고 애써 스포일러를 수습했다. We've got some deaths coming Noah Schnapp on what to expect from Stranger Things Volume 이. 팰런 Tonight Pic. 트위터 닷컴 씨 파이브 이 피더블유에이치지엠씨. 하지만 기묘한 이야기 사에 출연하는 주인공이 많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추측이 가능한 상황. 지미 팰런이 이를 지적하는데도 노아 슈나프는 누군가는 분명히 죽는다 며 쐐기를 박았다. 누리꾼들은 맥스, 스티브 등을 언급하며 아쉬워하고 있다. 한편 기묘한 이야기 시즌 사 이 부는 오는 칠월 일일 공개된다.